안녕하십니까. 이지AI 메디치소프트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PaaS-TA 호환성 확인 서비스 신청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목차는 다음과 같습니다. 우선 호환성 확인 서비스를 신청하기 위해서 해당 사이트에 접속합니다. 서비스 접수 메일은 다음과 같습니다. 우선 호환성 확인을 위해 신청할 제품명을 작성합니다. 정해진 버전이 없는 경우에는 V1.0과 같이 입력합니다. 다음은 호환성 대상 분류입니다. 연동형, 탑재형, 혼합형 세 가지 중 해당하는 것을 체크합니다. 연동형은 PaaS-TA 외부에 구축되어 서비스 브로커 또는 별도 API를 통해 연계 및 활용되는 소프트웨어를 의미합니다. DB, message queue, storage, 빅데이터 플랫폼 등의 형태로 제공되는 소프트웨어로 제공됩니다.